끝까지 붙여, 끝까지 붙여. 나이스! 좋았다. 나이스! 와, 씨! <laughs> 겁나 튼튼했다. 방금 미쳤다. 가보자! 진짜 이번에는 좀 정상적이었으면 좋겠습니다. 아직 몇 번째 하고 있는데. 아, 다 처먹으니까 내가 뭘 못하잖아. 아우, 진짜. 미워 죽겠네, 진짜. <laughs> 오딜 풀자식이.
어?
니게로! <laughs> 니게로! 살았고. 아, 근데 옛날에 그 느낌이 안 난다. 아니, 못 버티니까 딜이 더 안 나오는 느낌이야. 예전엔 잘 버텼거든? 나이스. 이거야, 이거. 그래. 이 사이코스는 이거라고. 이건데 왜 안 되냐고, 그게. 개돌진. 개멋. 너 뭐하냐? 할 거 없죠? 할 거 없죠? <laughs> 나이스. 그렇지? 이렇게 가보자. <laughs> 옛날 기억난다. 자, 올라는 가볼 텐데 모르겠다. 쟤네 진짜 모르겠다. 됐다! 살았다! 아이고. <laughs> 무서워요. 나 무서워요. 제발 제발 제발. 야, 잘 버텨, 잘 버텨. 끝까지 버텨, 끝까지 버텨. 나이스. 나이스! 튼튼한데? 빛을 보는데? 텐센이 빛을 보는데? 좀 위험하다. 나이스 닦고. 아! 튼튼하긴 하다 진짜. 아, 예전 느낌 나는데, 아, 근데 그 예전에 진짜 어마어마한 탱킹은 왜 나왔던 건지 모르겠다. 조심해, 조심해.
끝까지 없죠. 끝까지 붙여. 나이스! 좋았다. 나이스! 와, 씨! 겁나 튼튼했다. 방금 미쳤다. 나이스! 와, 나 진짜 아까 너무 잘못했다. 야, 탱 세팅 아직도 먹히는데? 버텼잖아, 우리 팀 올 때까지. 와, 나 말을 안 했어. 너무 급하니까. 딜량 한번 볼까요? 일단 뭐 파이어가 되게 잘하긴 했는데 8만. 근데 탱량이 8만이야, 씨. <laughs> 탱 세팅 가니까 되게 잘 버티네. 탱량만 봐줘. <laughs>